그러면 큐엔에이 하겠습니다.
Can they hear? 그러면 하겠습니다. <laughs> Q&A.
바보?
아, 네가 타이로 해야 돼. Q&A. 시작.
큐엔에이 하겠습니다. 큐엔에이 하겠습니다. 자, 1번.
그러니까
1번. 1번. 何歳ですか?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나는 22살, 22歳です.
<laughs> 그러면 저는 25살입니다.
근데 한국에서?
얘는 97년생, 너는 97. 저는 95년생입니다.
네.
두 번째, 너도 해.
누나. 두 번째.
뭐였지? 일본, 한국 비행기표가 비싸지 않나요?
日本と韓国の飛行機高い？
가까이. 보통 20만 원 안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너도?
응?
20만 원 낙하.
음. 20만 뭐 22만 엔十分. 이거는 네.
두둥.
3번? <laughs>
<laughs> 세 번째. 세 번째. <laughs> 어떻게 무슨 언어로 대화하나요? What language?
난 何語でいつも会話してますか？
日本語. 저희는 <clears throat> 1번 한국어, 2번 영어, 3번 일본어입니다. 보통 한국어로 제일 많이 하는데, 영어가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한국말로 많이 해요. 그 다음에 일본어.
うん。英語ね。普段喋るね。ね。
4번. 왜 나는 니혼고 벤쿄 안 하나요? 왜 여자친구는 일본어 공부 안 하나요?
うん。
なんで日本語勉強しないんですか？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너는 파이팅 하고 싶으냐?
아니, 이게 진짜 왜 공부를 안 하냐면 공부를 안 한다기보다는 제가 한국말 대화할 때 한국말로 많이 하니까 얘는 저 때문에 많이 한국말 배웠어요.
아니, no.
근데
아니면, 아니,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얘는
이건, 아니, 잠깐만. 너는 집에서 왜 일본어 공부 안 해요?
해요. 조금.
<laughs>
근데 솔직히 너는 나 때문에 많이 알았지. 월드. 아니, 솔직히. 솔직히 나 때문에 한국말 많이 알았지. 근데 대화할 때 얘는 일본어 진짜 절대 말을 안 하니까 저는 진짜 말해요. 얘한테. 너도 일본말을 해라. 그래야지 내가 배운다. 근데 절대 일본말 안 가르쳐줘요, 얘가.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안 돼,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그 사람은, 이거 진짜, 진짜 correct logic인데, 네가 그냥 집에서 공부하면 괜찮아, 아니에요?
인정.
<laughs> 인정.
인정인데 네가 센세 아니지.
끝났어요.
네가 <laughs> 센세 안 하지.
응? 센세 했는데요. 할게요.
그러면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간발해.
<laughs>
<laughs>
그리고
5, 5,
뭐야? 다섯 번째.
9, I will fight.
싸울 때 어떻게 싸우시나요? 자, 그러면 똑같이 mimic하죠.
네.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해?
진짜 왜 그래?
아니, 진짜 네가 왜 그래?
아니 진짜 뭐 하냐고.
아니, 네가 뭐 하는, 네가 뭐가?
왜 그러냐고. 이거 아니잖아. 나는 여자친구.
나는 야끼는
나는 닭고.
진짜 너 왜 그래? 아니, 똑바로 해야 돼. 진짜 왜 그래, 너는?
무거워.
<laughs> 아니, 왜 그래?
아, 그래? 아니, 이거 완전 뭘로 말해줘.
너잖아.
<laughs> 말을 해야 돼, 얼른.
<laughs> 근데 보통 진짜 제가 왜 그래? 왜 이렇게 해? 이러면 얘는 그냥 아, 미안해 이렇게. <laughs>
아닌데요? 아니, 진짜 이거는 answer 아니잖아.
맞잖아.
아니, what? 아니, how do we fight? 그러니까 what language with what language야?
그러니까 설명이 필요할 때는 그러니까 막 왜 그래? 왜 그랬어? 진짜 짜증나 이런 거는 한국말로 하는데 설명을 해야 될 때는 영어로 소통을 합니다. 영어로 싸웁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원래 화나면 진짜 무섭게 말하는데 영어로 하니까 조금 착하게 말하게 됩니다.
음. 네, 네, 喧嘩した時は英語で話します。
그거는 조금 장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두둥.
왜냐면, 아니, 아닌데요?
네?
No, yes인데요?
알았어.
왜냐면, 한국어보다 영어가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니, 말한 거 좋으니까. 아니, 더 간단하다. 간단하니까.
영어, 아, A고가?
음,
네.
말한 거 간단하니까, 영어가. 그러니까, when we fight or argue, 그냥 in English we do that. 네.
그리고 여섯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아니, 여섯 번째인데? 여섯 번째.
Finally, how did we meet?
아,
어떻게 만났는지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아니, 나 왜 만지고, 아니, 잠깐만.
<laughs>
그리고 first impression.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그럼 뭐 먼저?
그러니까, 아, 네네. First impression. 아, finally, 어떻게 만나, 어쩌고.
아니지. 어떻게 만났는지 하고 first impression이지.
하고, 그,
<laughs> 드디어 어떻게 만났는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どうやって出会いましたか？
<laughs> 우리는 어플?
우리는
<laughs> 아닙니다.
어플이?
어떤 분이 어플에서 만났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절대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는 캐나다에서 만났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저랑 얘랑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갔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똑같은 학원에서 만났어요.
네.
네.
You have to explain Japanese. Yeah. So, ね、カナダで出会いました。カナダで出会いました。カナダで出会いました。
<laughs> What?
아니, I don't know. 그냥 I said.
그리고
그리고
다음 질문은
회. 그리고 conversation 会話も 영어로 해요.
응? 갑자기?
그리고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아니고 그래서
영어로 대화합니다.
네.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너는 영어 잘해?
아니, 안 잘해.
저희 둘 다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니까 한국말로 말하는 거랑 얘는 일본말로 말하는 거랑 그거를 영어로 말하니까 답답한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we need to learn English more and more and more and 한국어 and Japanese.
네. 네.
그치?
네.
이렇게
일곱 번째.
우리 first impression.
다시 생각해보면 근데 일본인인지 한국인인지 조금 헷갈렸어요. 왜냐면 얘가 처음 말할 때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한국인가? 근데 뭔가 얼굴이랑 스타일이 뭔가 일본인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일본인인가? 조금 헷갈렸어요. 일본인지 한국인지 조금 헷갈렸는데 와서 말 걸고 한국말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하는 게 조금 귀여웠어요.
First impression은 <laughs> first impression와 <laughs> 진짜 이렇게 깜짝이야.
아니, 솔직히 이건 오버네 진짜.
아, 오빠 아닌데. 근데 first impression은 그냥 the story that I met her for the first time was I went to a movie theater with my friend and he brought her and her friend. And at the time I met her in the theater and I was like, Wow. <laughs> Wow, how beautiful you are. Like this.
아니, 오버리액션.
Overreaction인데 <laughs> 그냥 예쁜 like beautiful woman like this. 진짜인데?
알았다.
And at the time I noticed that she was Korean, so I said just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네. 왜냐면 예쁘니까.
<laughs> 그러면 어떻게 사귀었느냐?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사귀게 됐냐면, 어떻게 made relationship?
And
처음에는 그냥 친구로 지내다가 어느 날 얘가 고백했습니다. 나중에 타코가 먼저 고백했어요.
나중에?
응.
뭐 나중에?
아니, 그냥 나중에.
나중에가 뭐야? Later?
응.
아, 네.
근데 여기 웃긴 게 뭐라고 했냐면, 콘도 같은 그런 아파트 앞에서 살았었는데, 거기서 저 이제 집에 데려다 주면서 그 앞에서 막 한참 동안 막 얘기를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막 했어요. 거기서 막 밖에서 서가지고 막 진짜 막 한 거의 2시간 넘게 막 얘기한 것 같아요. 그냥 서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다가 얘가 조금 뭔가 할 말이 있다는 눈빛으로 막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 저는 눈치를 챘죠. 아, 뭔가 말하겠구나. 무슨 말 할라나. 이렇게 했는데 뭐라고 했어요?
나는 이 남자.
아니, 진짜 영어로.
I said I wanna be your.
I want to be your girlfriend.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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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friend. 그래서 제가 괜히 한 번 더 들으려고 뭐라고 했는데 I want to be your girlfriend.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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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friend. <laughs> 이렇게 했어요.
아, 또 나는 I made a mistake.
그러니까 그렇게 저희들 만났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일본에서 살고 있고,
한국에서 살고 있고,
그러니까 저희는 자주 못 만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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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타코가 한국
아니, 7, 8, 9, 뭐?
아홉 번째, 타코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감자탕입니다.
감자탕입니다.
네.
저희가 캐나다에 있었을 때 한인 식당도 많이 갔는데 거기 한인타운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한국 식당 많이 갔는데 그때마다 맨날 감자탕 먹었습니다.
맨날 아닌데요? <laughs> 맨날 아닌데요?
감자탕만 먹었습니다.
Maybe twice, maybe every second time. How can I?
맛있어.
Once of twice?
응.
Once out of twice?
먹었습니다.
아니, every.
아, 됐어. <laughs> 다음에 또 큐엔에이 질문을
다음에 또 큐엔에이.
받아서 2탄으로 찍어볼게요.
네. 그러면 뭘 음식 좋아하세요?
<laughs>
네, question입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